당시 제 상태는 허리, 가슴, 척추, 골반 쪽에 뼛속까지 암이 이미 퍼져 있었고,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지? 나는 그러면 죽는 거야? 살고 싶지 않다. 전화가 와서 저한테 기도를 시작했어 한 타이밍부터 제가 부작용이 없어진 거예요. 아, 내가 아직 암에 걸린 게 문제가 아니라 내 영혼이 완전히 죽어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. 야, 내가 암에 안 걸렸으면 어쩔 뻔했어? 암은 이제 봤더니 선물이었어. 그럴 수 있다. 아플 수도 있고 가는 과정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, 근데
고통 없는 부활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상흔, 이게 부활의 증거인데 이 상흔을 가진 교회, 상흔을 가진 신앙 하는 사람이 한 보기 드물다. 나에게도 이 상흔이 없다.